지금 어디 가요?
다이소 가요.
뭐 살 거 있어요?
네.
어떤 거요?
몰라요.
뭐야?
민하가 낮잠을 자는 틈을 타서 오랜만에 엄마와 민준이 둘만의 데이트를 했다. 우린 먼저 다이소를 가서 다양한 할로윈 제품들 외 이것저것들을 샀다. 간단히 쇼핑을 마치고 맥도날드에 갔다. 오랜만에 엄마와 데이트가 좋았는지 민준이의 짱구짓은 계속되었다.
아, 확대가 안 된다. 확대가 안 된다.
민준이가 마신 것은 제주 한라봉 칠러였는데 입에 맞는지 아주 좋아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것으로 엄마와 민준이의 짧은 데이트는 끝이 났다. 곧 또 하자.